에베소서 1장 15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봉독은 23절까지 하겠습니다. 1장 15절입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1장 15절에서 19절을 중심으로 3, 4분 정도 각자 묵상하겠습니다. 거기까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서 사도가 된 바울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지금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보내는 서신의 내용이라고 밝히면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인사한 후에 3절에서 14절까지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하면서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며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 바로 그 하나님이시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을 찬양한다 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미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셨는데 그 내용이 무엇일까? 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그 내용을 4절에서 14절까지 이렇게 나누어서 한 네 가지 정도로 이렇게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자녀 삼으시기로 미리 정하시고 우리를 선택하셨다. 그것이 우리에겐 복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다. 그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셨다. 우리가 속량, 죄사함을 받았다. 이 또한 우리에겐 복이다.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기업이 되셨다. 그래서 우리를 기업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 약속의 성령으로 인쳐주셨다. 그것이 우리에게는 복이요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다 라고 앞에서 하나님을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들을 오늘 본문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5절에서 23절까지 전체가 하나의 기도, 감사와 기도의 내용 전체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말하기로는 이 또한 하나의 문장으로 이루어진 기도의 내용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길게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좀 구분을 해서 15절에서 19절까지 먼저 무엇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고 무엇을 감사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그리고 20절에서 23절까지는 그 부분 중에서 특별히 구체적으로 뒤쪽에 나와 있는 능력과 그의 능력과 관련되어진 부분들에 대한 추가적인 어떤 설명일 수도 있고요. 그 부분들을 다음 주에 우리 나누기를 원합니다. 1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이로 말미암아, 그러므로라고 번역을 할 수도 있고요. 이것 때문에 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의 내용과 무관하지 않겠죠? 앞에 하나님을 찬양했던 내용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했던 내용들, 그런 내용에 비추어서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이 진행이 됩니다. 3절에서 14절까지 드러났던 내용 중에서 특별히 13절, 13절에, 14절에서 너희라고 되어 있는 수신자들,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자들의 지금 상태가 어떤지를 확인했어요. 그들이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었어요. 그리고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 도장을 꽝 찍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러한 상황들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들었죠. 그리고 나서 오늘 15절에서는 그 믿음, 그들이 그렇게 구원의 복음을 믿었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그 믿음, 그것을 들은 거예요. 또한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에 대한 부분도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16절에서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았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오늘 전체에 있어서 주 동사처럼 보이는 내용은 뭐냐면 내가 감사를 그치지 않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감사를 그치지 않았다. 이게 이제 핵심적인 문장이에요. 근데 감사를 그치지 않았는데 감사하게 된 근거가 뭐냐? 그냥 나는 감사했다가 아니라 감사하기를 멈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계속 감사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 근거가 뭐냐? 그게 15절의 내용이에요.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듣고 내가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다. 계속해서 감사하게 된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너희의 믿음, 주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향한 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라고도 이해할 수 있고요. 13절과 연결하면 진리의 말씀을 듣고 믿는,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은 거죠. 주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너희의 그 믿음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믿었다라는 것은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거고, 성령이 그 안에서 함께 하심으로 속량을 받은 것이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라는 부분들에 대한 것이 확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지금 하나님이 선택하신, 바로 하나님께서 자녀 삼으시기로 미리 정하셨던 바로 그런 너희들이다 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믿음만이 아니라 또 하나 등장하는 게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에 대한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성도들 안에 또 뭐 이쪽 소아시아든 그런 그들 안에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믿음에 대한 당연한 삶의 반응을, 삶에 나타난 모습이 서로 간의 성도들을 향한 사랑이 있었다고 이렇게 소식이 전해져 온 거예요. 그 소식을 들은 거예요. 구약의 모든 율법들을 중에서 가장 그 율법을 요약을 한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라고 묻는 자들을 향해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요한복음 13장에서는 한 가지 계명을 더 추가해 주세요. 뭐 동일한 계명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웃에 대한 사랑뿐만 아니라 함께하고 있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 안에서의 서로 사랑의 모습을 주님은 계명으로서 주셨어요. 요한일서에서는 아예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가 영생에 거하지 않는 자와 다르지 않다라고까지 굉장히 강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자들은 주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함께 믿는 자들 서로를 향한 사랑의 구체적인 실천적인 모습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소식을 들은 거죠. 그래서 말로만이 아니라 정말 행함과 진실함으로 서로 사랑했던 모습들이 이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고 또 사랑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 바울은 오늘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감사할 내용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모습에 감사하는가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믿음 또 혹은 내가 무엇을 가진 것 내가 어떤 것들에 생각하고 있었던 것들이 이루어진 것 물론 감사하죠. 감사한데 오늘 바울은 무엇보다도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있어서 감사할 제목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계속 감사할 수밖에 없는 제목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그것은 주님을 향한 주 안에서의 믿음이라는 것과 함께 믿는 자들 서로 간의 사랑의 모습은 감사할 제목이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한번 돌아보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감사를 하는데 바울은 어느 시점에서 감사를 하느냐? 우리가 찬양하며 예배하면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리에서 바울은 지금 감사한다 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내가 기도할 때 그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계속해서 기억하며 되새기면서 그러면서 감사한다 라고 기록해요. 기도의 자리, 기도할 때마다 너희 얘기를 듣고 내가 기도할 때마다 너희에 대한 얘기를, 그 믿음과 사랑에 대한 얘기를 되새기고 계속 기억하면서 계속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는다, 멈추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기도의 내용이 등장해요. 에베소서 안에서는 두 번의 기도 제목이, 기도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이 첫 번째 기도이고 두 번째가 3장 13절 이하 19절까지 해서 두 번째 기도의 내용이 13장 14절부터 19절까지 두 번째 기도가 기록이 되어 있다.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 안에서 그 첫 번째 기도인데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기도할 때마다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 기도가 어떤 기도의 내용이었느냐에 대한 기도의 구체적인 내용이 17절부터 23절까지 이어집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제 그 핵심적인 기도의 제목은 17절에서 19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먼저 주체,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실 분이 누구신지를 17절에서 소개합니다. 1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 다른 누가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이렇게 해주시기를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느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 기도하고 있어요. 다른 그 누구가 아니라. 여기가 거의 전체 예수님에 대한 아주 온전한 표현처럼 보이는 내용이 등장해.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표현이라 부르고 있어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고 했을 때 이제 오늘 본문 17절에 기록되어 있는 걸로 표현한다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주님이시고 우리의 주님이시고 또한 그리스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스도라고 하면 헬라어이고 그리스도에 대한 히브리어는 메시아예요. 알고 계시죠? 그래서 메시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왕, 제사장, 선지자를 세우셨는데, 그때 하나님께 선택하여 세워서 기름 부으시게 되는데 그들이 어떤 메시아와 같은 자들이죠. 근데 구약시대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모습들을 보이면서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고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릴 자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메시아에 대한 소망함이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 바벨론의 포로로도 잡혀가고 다시 돌아오게도 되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보내주실 그런 메시아에 대한 소망함이 있었는데 바로 예수님이 그러한 메시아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온전히 구원하시고 참 구주가 되셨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이제 우리가 구원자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단순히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일 뿐만 아니라 바로 그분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주님이시라는 것은 구약에서 보통 여호와의 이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부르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신성한 이름으로서. 그러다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다른 표현으로 불렀어요. 그 표현이 뭐냐면 이제 오늘 표현처럼 주님이에요. 주님. 그래서 이 주님이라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언약에 신실하시고 그 언약을 지켜나가시는 그 여호와에 대한 호칭, 아니 어찌 보면 부름, 지칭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주관하신다, 주권자이시다 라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권자이시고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해주시기를 기도한다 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은 바로 영광의 아버지시다 라고 덧붙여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의 내용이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17절 후반부에 나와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두 가지의 기도의 내용 다 무엇과 관련되냐면 아는 것과 관련돼 있어요. 아는 것.
그래서 17절에서도 지혜와 계시의 영, 이제 물론 본문은 다양하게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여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입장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들은 다 그냥 내려놓고요. 그냥 우리 개역개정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기서 알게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뛰어남으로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셔야만 가능해. 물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뭐 영적인 지혜 혹은 이제 그런 형태로 이제 이해를 하기도 하는데, 지혜와 계시의 영, 우리 개역개정대로 보면 그냥 지혜와 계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성령님으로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에게 알려주셔야만, 보여주셔야만, 깨닫게 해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물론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이 단순히 하나님은 누구시지라는 것뿐만 아니라 결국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과연 무엇인지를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부어주셔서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해주시고 드러내주시고 말씀해 주셔야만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자들, 그리고 함께 성도들 안에서도 교회 안에 서로 사랑하는 자들, 그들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 가운데 충만히 부어주셔서 성령님이 그렇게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을 알도록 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어요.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해주실 영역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어요. 두 번째가 18절, 19절에 나와 있는데 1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예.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이렇게 이렇게 무엇이며 무엇이며 어떠한지를 해서 19절까지 해서 세 가지가 등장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 이게 하나의 기도 제목이에요. 두 번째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이렇게 알게 하시기를, 이렇게가 두 번째예요. 그런데 두 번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 안에는 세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짐으로 인해서 무엇을 알게 되느냐? 세 가지를 알기를 소망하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18절 중반에 있는 거예요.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를 불러주셨는데 불러주실 때 가지고 품으셨던 소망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왜 불러주셨을까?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무엇이었을까? 우리가 어떤 모습이 되기를 소망하셨을까? 어떤 마음으로 너희를 불렀을까? 우리를 불러주셨을까? 에 대한 게 무엇인지를 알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이 자리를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을 믿게 하고 서로를 생각하게 하고 주를 믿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는데 왜 그러셨을까? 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기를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알게 해주시기를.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구체적인 내용을 여기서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어요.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어디에 나올까요? 예, 에베소서 전체를 이제 통해서 그 부분들이 드러나겠죠. 그것이 무엇인지. 또 혹은 앞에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3절에서 14절까지를 통해서도 좀 비춰졌겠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기업이 되고 온전하게 주님 다시 오실 때 속량을 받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다 통일되는 이런 소망함. 뒤쪽으로 이어져 나오는 것은 이제 20절에서 23절까지에도 좀 덧붙여 설명이 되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우리 교회는 주님의 몸이다 라고 표현되어 있으니까 주님의 몸으로서 이어지는 2장, 3장, 4장 쭉 이어나가는 걸 보면 그 안에서 잘 그리스도 안에서 잘 세워져 가기를 소망하는 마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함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마음, 이런 마음들이 하나님 안에 있으셨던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이렇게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것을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믿고 함께 서로의 삶에서 사랑의 삶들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알아야 되는가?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게 필요해요. 그것이 우리가 가장 어떤 자인지를 알고 우리가 왜 살아야 되는지를 알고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이 땅을 창조하셨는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 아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그걸 간구했어요. 그렇다면 우리 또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겠죠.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소망이 무엇인지를 간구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두 번째로 나와 있는 게 18절 뒷부분이에요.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기 그 기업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놔서 오해할 수 있는데 그의 기업이에요. 그의 기업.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성도 안에서 우리 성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기업, 이제 두 가지로 표현해요. 하나님의 기업 말 그대로 하나님의 기업인 우리 성도들. 이게 첫 번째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업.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기업. 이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해요. 어느 하나로 이렇게 치우칠 필요는 없고요. 두 가지를 같이 생각하면 돼요. 앞부분에 3장에서 14절까지에서도 이 두 가지가 같이 나왔어요. 우리가 그의 기업이 되었다 라고도 되어 있었고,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신 성령님, 그러니까 우리가 받을 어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보증이 성령님이다. 이 두 가지가 같이 개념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만 이렇게 그냥 치우쳐서 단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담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 하나님의 기업인 우리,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자들이, 교회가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구약에서도 계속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표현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기업된 교회, 우리 성도들의 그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하나님의 영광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기업 삼으신 교회 또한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그것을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신 데 대한 하나님의 소망이 있어요. 그냥 부르신 게 아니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기에 우리의 영광이 또한 얼마나 풍성한지를 우리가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그 자리에서 떠나지 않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 안에서 함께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담겨 있겠죠. 너 얼마나 귀한지 아냐? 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너의 생명이 얼마나 귀한지 아느냐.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해요. 그리고 세 번째가 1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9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19절 말씀은 계속 막 힘, 위력, 역사하심, 능력, 지극히 크심 막 이런 단어들이 몰려 있어요.
그러니까 19절은 한마디로 그거예요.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능력에 대한 걸 또 설명해요. 앞부분에서 그의 힘의 위력, 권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권능과 모든 힘을, 모든 전능하심을 다 동원해서 그렇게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알기를 원하신다. 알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그게 뭘까? 그래서 이 부분을 20절부터 23절까지 조금 더 추가적으로 같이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업 삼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모든 능력을 동원하셨는지에 대한 것을 우리가 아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기도의 내용 전체를 통해서 앞부분 17절에서는 그런 하나님을 알기를 기도하는 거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께서 모든 능력을 다 동원하시고 우리를 부르시면서 소망도 품으시고 그렇게 기업 삼으시면서 우리 기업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주님을 믿는 자들이 얼마나 참 하나님 앞에서 귀하고 영광스러운지, 우리를 구원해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을 펼치셨는지를 우리가 알기를 원한다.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그냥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로 기억하게 해요. 그냥 나는 무가치한 존재가 아니라 나는 어떤 능력이나 가진 게 없거나 외모나 어떤 성격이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걸 초월하여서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실 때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부르셨는지, 그 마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능력으로 역사하셨는지 그것을 알도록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는 이런 부분들, 우리가 어떤 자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자꾸 놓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 해서 믿는 자로서 교회로 주님의 몸으로 이렇게 함께 한다라는 것이 하나님께는 더할 나위 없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지금까지 불러주셨다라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기도하고 또 그러면서 감사하는 그러한 바울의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 우리 자신이 어떤 자인지, 그러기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씨름하며 또 고민하며 하나님을 붙잡을 것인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했던 바울은 그렇게 믿는 자, 또 함께 믿음으로 같이 성도된 자들 서로를 향한 사랑의 소식을 듣고 그들을 향해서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향한 기도에 하나님을 정말 알기를 소망하고 교회가 성도들이 너희가 얼마나 참 하나님 앞에서 귀하고 영광스러운지, 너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능력을 베푸셨는지를 우리가 알기를 소망하면서 그 하나님 붙잡고 함께한 성도가 주님의 몸임을 기억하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 자신, 또한 우리의 가족들, 우리 교회, 우리 함께 믿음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이 기도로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안에 주를 향한 믿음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함께 믿는 자들 서로 안에 참 사랑의 모습이 있기를 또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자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믿음 위에 든든히 서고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자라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자신과 가족, 또 우리 교회를 생각하면서 또 이 땅에 아픔 가운데 있는 자들 가운데 주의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이 시간 합심으로 한 1, 2분 정도 같이 기도합니다.